안녕하십니까? 외국인 음주운전 사범심사 전문행정사 민들레 행정사사무소 대표행정사 고영휴입니다. 오늘은 외국인의 음주운전과 출입국의 체류허가를 위한 사범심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음주운전 사고를 일으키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에서 사법심사의 중요성과 전문행정사의 역할이 크게 부각됩니다. 음주운전은 다른 사람들에게 위험을 미칠 뿐만 아니라 법을 위반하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사법심사를 통해 엄격한 처벌을 받게 되어야 합니다. 또한 전문행정사는 외국인들에게 법률 지식을 제공하고 법률 절차에 도움을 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외국인 음주운전 사고 예방과 법률적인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먼저 음주운전 등의 경우 받게 되는 처벌은 다음과 같습니다. 음주운전 등은 현재 가장 용서받을 수 없는 범죄입니다. 모두가 구제될 수 없는 만큼 상당한 준비를 하시고 사범심사를 임해야 합니다. 외국인의 경우 오백만 원 이상의 범칙금을 받거나 오 년 내에 받은 범칙금이 칠백만 원 이상으로 측정되거나 범칙금 부과 횟수가 삼 회 이상이라면 출국 대상이 됩니다. 또한 삼백만 원 이상의 벌금을 받거나 오 년 내에 벌금이 오백만 원 이상 혹은 삼 회 이상 벌금형을 부과받은 경우, 그리고 이 년 안에 이 회 이상의 벌금형 처분을 받은 전력이 있다면 출국 처분을 명령받습니다. 저희 민들레 행정사 사무소는 외국인의 체류 연장 허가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음주운전 등의 사유로 행정처분 등을 받은 경우 처분 결과가 나오기 전에 미리 미리 사전 준비와 사범심사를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막상 사고가 나고 정신없이 시간이 지나면 마땅한 준비도 못하고 그냥 저냥 시간만 지체하다가 출입국에 사범심사를 받으러 오라는 통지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범심사 또한 똑같은 벌금 삼백만 원이라도 강제 출국이 되는 경우도 있고 체류 허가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엄격한 사법심사와 전문행정사의 지원을 통해 안전한 교통문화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외국인 음주운전 사범심사 민들레 행정사와 함께 준비하시면 보다 큰 힘이 되실 수 있습니다. 민들레 행정사사무소 방문을 추천드립니다. 공일공 삼일팔팔 칠오육공 카톡 케이와이에이치 칠천오백육십.